긴장 많이 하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다는 거 저도 잘 압니다. 여러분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꼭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JD1, 오늘 정범준의 샴푸향 너무 멋지게 부르는 장면 보셨는데요. 일취월장입니다. 워너비 페스티벌 출연, 동계청소년올림픽에 응원의 메시지까지 전달 했던 정동원님입니다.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춤입니까? 어떤 춤, 어떤 노래, 어떤 노래?
어, Smoke Challenge.
Smoke Challenge. 자, 우리 JD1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어우, 많이 들었다. 아, 많이
빛나는 아이돌 비주얼과 탄탄한 가창력, 역동적인 댄스까지 팔방미인의 다채로운 매력을 선사한 JD1은 관객석의 뜨거운 함성을 이끌었다. 이어서 JD1은 미스터트롯 이 당시 가족으로 미션을 수행했던 이찬원과 김호중을 기억하는지 묻는 질문에 정동원 개발자님의 기억이 모두 데이터로 입력이 되어 있다. 과거에 있던 일들은 모두 기억한다. 라고 밝히며 재치있는 말솜씨로 웃음을 자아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씨가 어, 이제 저를 개발을 하셨는데요. 이제 입력된 값으로만 이제 활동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정동원 씨도 뒤에 목에 점이 있거든요. 오, 여기 점까지 이렇게 싹 새겨놨네.
디테일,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어.